어느 날 엄마 시점. 김비서, 김비서 연락 안 돼? 그 새끼 나한테 어떻게 이래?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쳐. 내가 가만히 두나 봐. 당장 김비서 그 새끼 찾아와. 내 앞에 무릎을 꿇리라고. 아빠, 이게 다 뭐야? 무슨 일 있어? 왜 이러는 건데? 유나야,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딸 아무 일도 아니니 걱정 마라. 아무 일도 아니긴. 아빠 이렇게 화내는 거 나 처음 봐. 무슨 일인데? 김비서 아저씨가 왜? 왜 서류들은 다 어질러져 있는 건데? 그게 김비서가 회사 기밀 서류를 들고 튀었어. 뭐? 그럼 어떻게 되는 건데? 아, 왜 그런 일을 하셨대? 모르겠다. 이번에 개발한 제품 정보도 가지고 가서 출시라도 먼저 하면 회사가 휘청할 텐데. 그럼 김비서 아저씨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 그것도 어려울 것 같다. 철저하게 준비했나 봐. 잠적했어. 해외로 튄 가능성도 배제 못하고. 유나야, 유학하는 거 어려울 것 같아. 일단 우리나라 중학교로 가야 하겠다. 미안하다. 그래줄 수 있지? 중학교 그게 뭐 대수라고. 아빠, 아빠 괜찮은 거지? <laughs> 그래, 이 아빠 믿지? 내가 어떻게 이룬 회사인데. 아빠 이 정도로 안 쓰러져. 걱정하지 마. 4년 뒤. 아빠, 언제 왔어? 유나 왔냐? 어, 아빠, 오랜만에 집에 왔네. 밥은 먹었어? 밥? 먹었지. 우리 딸은 밥 잘 먹고 다니지? 그럼 잘 먹고 다니지. 아빠는 밥 잘 먹고 다닌다면서 왜 이렇게 말랐어? 김비서 아저씨는 소식 없는 거야? 어, 신제품으로 준비하던 거 출시돼서 그 회사 찾아가 물었는데 모른대. 치, 잡았대는데 뭔 수가 있어야지. 이제 김비서 아저씨 그만 잊어. 언제까지 이렇게 김비서 아저씨 찾으러 다닐 거야. 아빠도 아빠 삶 살아야지. 그래야 하는데 억울해서 그렇게 못하겠어. 왜 그랬냐고 찾아서 묻고 싶어. 형이라고 부르고 잘 따랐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칼을 꽂는지. 나 다음 달부터 공장에서 일하기로 했어.
너 그게 무슨 소리야? 고등학교 가야지.
내 형편에 무슨 고등학교야. 아빠 김비서 아저씨 찾아다니느라 정신 없잖아. 몇 년째 집에 잘 안 들어오고. 엄마가 시장에서 장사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 월세도 밀려가는데 내 학교가 문제야?
유나야, 미안하다. 아빠가 널 볼 면목이 없다.
4년 후.
유나야, 오늘도 예쁘다. 이따 저녁에 술 한잔 할까? 술도 먹고 너와 더 깊은 대화도 하고 싶어. 나 요즘 너한테 푹 빠졌나 봐.
나 오빠한테 할 말 있는데.
뭔데? 나는 유나 네가 할 말 있다면 가슴부터 설레는 거 있지? 아, 서울 가지 말까? 방학 때 잠깐 돈 벌려고 내려온 건데 너랑 있으니까 서울 다시 가기 싫다. 공부든 뭐든 다 때려치고
여기서 너랑 공장일하며 살까 봐. 오빠, 그게 무슨 소리야. 서울 대학 가서 공부해야지. 이제 우리 둘 아닌 셋인데.
둘이 아니라니. 셋? 설마 아니지? 유나야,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맞아, 오빠. 나 임신했어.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지난달에 딱 한 번 했잖아. 그 이후 내가 너한테 몇 번이나 하랬는데 그때마다 네가 싫다고 했잖아. 그런데 임신이라고?
나 그때도 싫다고 했어. 그래도 오빠가 좋아하니까 한 건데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내 아이라는 보장 있어? 아, 이래서 수준 맞는 사람이랑 어울려야 하는데 내가 잠깐 정신이 나갔나 보다. 공장에서 뒹굴다가 나한테 덤탱이 씌우려나 본데. 내가 그렇게 어리숙하지 않거든. 앞으로 찾아오지도 말고 연락도 마.
뭐라고? 1년 뒤. 다시 서울이다. 내가 원래 살던 곳이니 잘 될 거야. 그치, 서연아? 엄마 잘 해낼게. 세상에 이제 너와 나 둘이다. 아빠 찾을 때까진 힘들어도 버텨보자. 엄마가 어떻게든 해낼게. 할 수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임유나입니다. 서류 정리나 커피 타는 거 뭐든 잘할게요. 뭐든 시켜만 주세요.
나이가 어려 보이는데 대학생은 아닌 것 같고 여상 나왔어요?
아니요. 중학교 졸업했어요.
중학교? 여상 나온 것도 아니고 중학교 나와선 일 못하지. 서류 정리도 뭘 알아야 하는 건데 커피 타는 거 시키자고 월급 주고 사람 뽑나? 다른 데 가서 알아봐요. 노파심에 하는 말인데 사무실 같은 곳 말고 시장통이나 가봐요. 막말로 여상 나온 것도 아닌데 중졸을 써주는 회사가 있으려고? 아니, 괜히 돌아다니느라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내가 딸 같아서 하는 말이야. 마음 상하게 들을 거 없고 현실에 맞게 일을 찾으라고.
뭐든 시켜만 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저 일이 필요해요.
뭐든 제대로 된 일하고 싶으면 우선 검정고시라도 보던가 해. 중졸로는 어림없어.
6개월 뒤. 어서 오세요. 지난번처럼 나물 위주로 몇 개 챙길까요?
그래요. 나 콩나물이나 숙주는 빼줘. 그건 집에서도 해먹기 제일 쉬운 거니.
네, 그건 뺄게요. 다른 거 필요한 건 없어요?
네, 없어. 사실 반찬 만들어 먹어도 되는데 내가 새직이 딱 해서 그래. 이렇게라도 도와주면 될까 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나이도 어려 보이는데 젖먹이 등에 업고 일하는 게 쉽나? 어떻게 아이 아빠는 찾았어?
아니요. 서울 와서 수소문하면 찾을 줄 알았는데 못 찾았어요.
에휴, 서울 대학생이었다며. 어느 대학인지도 모르고 딱 이름 석자만 아는 거야?
네.
나도 보는 사람들마다 물어보고 있어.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라지만 언젠간 찾을 수 있겠지. 힘내, 세대.
네, 감사합니다. 16년 뒤 임서연 화자 시점.
아이고, 높아서 잘 안 되네. 의자 가지고 와야겠다. 서연아. 아, 이런 것도 못 빼고 엄마는 남들 클 때 뭐 했어? 키 안 크고. <laughs> 그러게. 잘 먹었는데 왜 키가 안 컸나 몰라. 오늘은 학교 일찍 끝났네. 집으로 안 가고 왜 가게로 왔어? 엄마는 내 원망 안 했어? 네 원망을 왜 해? 엄마 선택이었는데.
그러니까 왜 날 선택했냐고. 생겼을 때 지웠으면 이렇게 엄마가 고생하지 않아도 되잖아. 아빠라는 작자가 현명한 거야. 자기 일 아니라고 잠적했다며? 그 사람은 자기 인생 잘 살 거 아니야. 엄마도 나 지워버리고 그러지 그랬어. 그랬으면 이렇게 궁상맞게 안 살아도 되잖아.
그러게.
왜 그러지 못했을까? 후회해? 아니, 100번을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 해도 엄마 선택은 우리 서연이야. 내 뱃속에 작은 생명이 숨쉰다는데 어떻게 그걸 없애. 나 믿고 내 뱃속에 자리 잡았다는데 어찌나 신기하고 감사한지. 엄마, 네 아빠 원망하지 마. 엄마도 어렸지만 네 아빠도 어렸지. 공부만 하고 자랐으니 얼마나 두려웠을 거야. 두려운 건 엄마도 마찬가지잖아. 그래, 사실 엄마도 두려웠지. 그런데 남자랑 다른 게 뭔 줄 알아? 뭔데? 뱃속에 품고 있는 생명. 나? 그래, 너. 세상의 모든 엄마가 강한 건 뱃속에 자식을 품고 있어서야. 그 순간만큼은 엄마도 맹수가 되더라. 어떻게 너 하나 살리겠다고 말이야. 엄마, 고마워. 나 안 지우고 세상 태어나게 해줘서. <laughs> 얘가 진짜 오늘 왜 이래? 안 하던 짓 하고. 엄마 눈물 나려고 하잖아. 엄마 울리려고 작정했어? 그동안 엄마 부끄러워하고 괜히 화내서 미안해. 엄마가 얼마나 나 사랑하는지도 알고 나 때문에 고생하는 것도 아는데 그게 나 때문이라는 게 속상하고 화났어. 그래서 그랬어. 근데 이제 안 그래. 아빠처럼 나 포기 안 해줘서 정말 고마워, 엄마. 엄마 더 이상 고생하지 않게 내가 잘할게. 이제 나만 믿어, 엄마. 아이고, <laughs> 든든한 우리 딸. 고마워. 엄마 이해해줘서 고마워. 10년 후. 아유, 우리 지혁이 공부만 해서 연애는 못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참한 여자친구도 있고. 반가워요. 지혁이 엄마 신은서예요. 안녕하세요. 지혁 씨에게 말씀 많이 들었어요. 같은 법계 쪽에 있다고 많이 자부심 느끼거든요. 어머, 저 우리 지혁이가 그래요? 사실 나도 변호사 안 해본 거 아니지만 지금 로스쿨 교수로 있는 게 더 행복해요. 후배 양성하는 재미라고 할까? <laughs> 아, 너무 내 얘기만 했죠?
서연 씨 부모님은 뭐 하는 분이세요? 지혁이한테 같은 서울대 동문이라는 이야기만 들어서 나는 서연 씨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네요. 어머니는 동네에서 작은 반찬가게 운영하세요. 아버지는 안 계시고요. 어머, 아유, 미안해요. 아버지 돌아가신 줄 모르고 신뢰가 많았어요. 지혁아, 너는 알았으면 엄마한테 귀뜸이라도 해주지. 초면에 아유, 이런 실수를 다 하고 이해해줘요. 아니에요. 아버지 돌아가신 게 아니라 어디서 뭐 하는지 몰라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실종되었다는 말인가요? 사실은 어머니와 아버지 일이라 제가 자세히 전해드릴 수 없어요. 다만 아버지는 제가 생겼다는 거 아시고 연락이 안 되었다는 것만 전해들었습니다. 잠깐, 그러니까 사생아라는 말인 거죠? 어머니, 말씀이 너무 심하세요. 너는 가만히 있어. 서연 씨, 서운해하지 말고 들어요. 나도 앞뒤가 꽉 막힌 사람은 아니에요. 가난한 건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서연 씨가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우리 집안에서 커버해줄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건 경우가 다르죠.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떤 피가 섞인 줄도 모르는데 부모 입장에선 환영해줄 수 없네요. 앞으로 우리 지혁이 만나는 일 없길 바래요. 어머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지혁이 너도 잘 들어. 결혼이라는 건 비슷한 사람이랑 하는 거야. 집안이 기울어도 그 집안 부모님 품성 보는 거고. 그런데 이건 해당 사항이 하나도 없잖아. 비슷한 형편도 아니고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잖아. 길게 말 안 할게. 정리해. 서연 씨, 말이 너무 길었네요. 똑똑한 아가씨니까 알아들었을 거라 생각해요. 먼저 일어설게요. 6개월 후. 장모님, 이 옷 입어보세요. 아, 나는 괜찮대도. 아니에요. 그래도 예쁜 옷 입고 가면 좋죠. 옷이 날개라는 말도 있잖아요. 어머님이 젊고 예쁘셔서 무슨 옷도 잘 어울려요. 즉, 괜찮대도. 엄마, 그러지 말고 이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해. 갈아입고 나와봐, 응? 그래, 알았다. 왜 둘 다 유난인지.
아, 이런다고 뭐 달라질까? 백화점에서 명품 옷 사면 뭐해. 어머님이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빠 없다는 건데. 아니지. 내가 사생아라 아빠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지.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지. 내가 말했잖아. 나는 너 없이 살 수 없다고. 정 안 되면 혼인신고하고 너랑 둘이 살더라도 가능하면 부모님한테 허락받고 싶어. 축복받는 결혼, 그걸 너에게 주고 싶거든. 하, 지혁씨. 그러니까 마음 안 내키더라도 노력해보자. 설마 얼굴 마주보고도 우리 어머니가 반대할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좋은 옷 입고 좋은 얼굴로 앉아있으면 우리 어머니도 더 이상 반대 못하실 거야. 다음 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서연이 애미 되는 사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지혁이 엄마예요. 장모님, 이건 무릎에 올리는 거예요. 좋은 옷에 흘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무릎에 깔면 돼요. 장모님? 아직 결혼한 것도 아닌데 장모님 소리가 아주 술술 나오나 보구나. 그럼 나는 서연이 아니면 결혼 안 할 거니까. 세상에 내 장모님은 딱 한 분이지. 바로 여기. 그만 웃어. 어디 모자란 애처럼 뭐 좋다고 실실거려. 너 어디 모자라? 형편이 기울어도 한참 기우는 마당에 뭐가 좋다고 실실 쳐웃고 앉았어. 어머니, 왜 그러세요? 말이 나왔으니까 마저 하겠습니다. 저 사실 이 결혼 내키지 않습니다. 살아온 환경이라는 거 무시 못하거든요. 그래도 서연이 똑똑해서 같은 동문이라고 하니까 형편 기울어도 잘 가르치면 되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고 자랐다는데 보고 자란 게 없으니 아휴, 제대로 된 가정이나 이룰 수 있을지 서운하시겠지만 제 입장이 그렇습니다. 같은 자식 키우는 부모 입장이니 제 마음 아예 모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장모님, 엄마, 죄송해요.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이씨, 어머니는 왜 상견례 자리에서까지 그러세요? 어머니가 그런 소리만 하시니까 장모님이 자리를 박차고 나가시잖아요. 어머니 알아서 집에 들어가세요. 저도 장모님 따라 가겠습니다.
다음 날 서연 씨가 집까지 웬일이에요? 어제 그렇게 상견례 자리에서 나가고 다시는 안 본다는 거 아니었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아침부터 집에 찾아오다니 좀 당황스럽고 그러네요. 이거 엄마가 전해드리라고 해서요. 이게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보자기에 싼 거 전해준다고 아침부터 남의 집에 연락도 없이 온 거예요? 아, 이래서 집안을 봐야 한다니까. 제대로 된 집안에서 지냈으면 오전에 남의 집에 오는 게 실례라는 거 알 텐데. 어머니, 11시가 이른 시간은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너는 누구 편을 드는 거니? 휴일에 11시면 이른 거지. <clears throat> 대체 뭐길래 아침부터 전해주라는 거야. 에휴, 내 보긴 본다만 본다고 해서 내 마음 달라질 것 없으니 기대는 하지 말거라. 이게 뭐야? 왜 낡아 빠진 표준정과야? 이게 몇 년도에 나온 거래? 가만, 이건 내가 초등학교 때 보던 건데? 왜 이런 걸... 대체 이게 어디서 난 거지? 이거 왜 전해주라 하셨는지 다른 말씀은 없으셨니? 엄마가 이 편지도 함께 전해주라고 하셨어요. 편지? 아유, 유나였어? 아유, 서연아, 니네 엄마 지금 어디 있니? 어머니, 무슨 일이에요? 편지에 대체 무슨 말이 적혀 있길래? 어머니? 유나, 유나 지금 어디 있니? 서연아, 니네 엄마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해? 앞장서라. 지금 나랑 함께 가자. 잠시 뒤. 유나야, 내가 알던 그 임유나 맞지? 은서야, 오랜만이야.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 정말 꿈에도 몰랐네. 아유, 그동안 어떻게 그 고생을 하고 살았어. 잘 견뎌줘서 고마워. 정말 고마워, 유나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는 그런 것도 모르고. 니만 모르는 거 아니야. 우리 집이 망하지 않았다면 나도 그랬을 거야. 니만 모르는 거 아니야.
미안해. 나는 정말 꿈에도 몰랐어. 너를 그렇게 보고도 널 못 알아봤어. 미안해. 네가 그렇게 이사가고 내가 얼마나 널 그리워하며 살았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앞으로 헤어지지 말고 우리 잘 지내자.
엄마, 무슨 말이야? 알고 있는 사이였어?
서연아, 니네 엄마, 내 친구 유나는 우리 어릴 적 동네에서 제일 유명했어. 공부 잘하고 예쁜 학생으로. 그땐 우리 집이 잘 못 살았었는데 니네 엄마랑 내가 단짝이었거든. 너네 엄마 과외 공부할 때 나도 늘 불러줬어. 그래서 함께 공부했지. 내가 어떻게 잊어 그 은혜를. 이제서야 하는 말이지만 유나야, 정말 고마워. 그땐 철이 없어서 그게 고마운 줄도 몰랐어.
다 지난 일인데 뭘. 이제 앞으로의 일만 생각하자. 내 딸 잘 부탁해. 어려울까?
아니 무슨 소리야. 그건 넌 줄 몰랐을 때 이야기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딸인데 오죽 잘 키웠을까. 내가 널 아는데 어떻게 서연이를 반대해. 똑똑한 건 엄마 닮는다고 서연이가 널 쏙 빼닮은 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 고생하면서 힘들게 키운 딸 내가 보듬어 줄게. 내가 모르고 했던 말들 다 잊어. 내가 정말 잘해줄게. 내가 했던 서운한 말들 다 잊고 우리 애들 결혼시키자. 이런 인연이 어디 있어. 서연이랑 지혁이는 운명인 거야. 미룰 거 뭐 있어. 다음 달이라도 당장 식 올리자.
6개월 뒤. 어머니 오셨어요? 서연이 있었니? 오늘 일찍 끝났나 보구나? 네, 오늘 좀 일찍 끝났어요. 엄마가 약속 있다고 해서 마무리하려고 왔죠. 그런데 어머니는 여기 웬일이세요? 어머, 네 엄마가 말 안 했어? 그 약속 나랑 있는 건데? 은서 왔어? 너 서연이한테 나랑 약속 있다는 말 안 했어? 얘는 모르네? 아까 너무 바빴거든. 네 전화 받고 일단 대 타고 하는 게 급했지.
두 분 또 어디 가시려고요? 은서가 내일 토요일이라 가게 쉬니까 바람 쐬러 나가자고 해서. 와, 두 분 여행 가시는 거예요? 그동안 네 엄마 너 키우느라 바빴을 거 아니야. 제대로 된 여행도 못 가봤을 거고. 내가 틈나는 대로 그동안 못했던 거 다 해줄 거야. 그러니까 너는 지혁이랑 알콩달콩 살아. 엄마 걱정하지 말고. 유나야, 빨리 가자. 서연이 보고 마무리하라 그러고 우린 출발하자. 서연아, 부탁할게. 알았어. 재밌게 잘 놀다 와. 어머니, 감사해요. 예, 감사할 거 없다. 내가 친구랑 놀겠다는데 네가 왜 감사해? 나는 요즘 중학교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정말 행복하고 재밌어. 그러니까 그런 생각 마라. 알았지? 그 후 제가 결혼하고 어머니는 엄마와 단짝처럼 붙어 지내세요. 아빠에 대한 말은 전혀 하지 않은 채 함께 못한 지난 시간을 보상하는 것처럼 함께 여행도 가고 쇼핑도 가시죠. 바쁠 땐 엄마 가게를 돕는 어머니를 보시면 정말 제 결혼을 반대하시던 그분 맞나 싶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평온한 요즘 정말 행복합니다.